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플레이 솔리드웍스 이공일칠 베이직 애프터 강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파트 모델링 백육십칠 쪽 이 번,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도면, 네, 모델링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링 파일 같은 경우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그냥 일반적인 돌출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합치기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합치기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거 정면에다가 스케치 그려서 돌출하고 윗면에서 깎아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다들 하시죠. 네, 얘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인데 이제 조금 새로운 도구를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실행하고요. 자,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실행을 했죠. 그리고 선 스케치를 가지고 네, 원점에서부터 뭐 스케치를 작성하셔도 되고, 아, 나는 원점이 조금 작업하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이렇게 바깥에다가 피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대칭을 쓰지 않고 지금 대칭 같은 효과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치수를 좀 먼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치수가 열여덟이고요. 그리고 선과 선 사이가 네, 삼십오만큼이죠. 나와 있는 숫자를 좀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 네, 직선 구간이죠. 이 직선 구간이 지금 사십이 점 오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사십이 점 오 더하기 삼십오의 절반, 그러니까 아예 바깥쪽 그 원통 부분까지 같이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러면 십칠 점 오가 되나요? 그래서 토탈 육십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부터 중간까지 여기가 삼십이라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이제 위쪽 부분, 아랫부분을 이제 대칭처럼 만들 건데 저는 구속 조건을 좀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자, 컨트롤 키 눌러서 선 두 개는 여기요. 네, 동일선상 같은 라인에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선 두 개는 자, 같은 라인에도 있지만 동등 길이가 같다 라는 성격을 입력하면 이렇게 한 번에 네, 완성된 형태를 만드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원점을 배치할 부분을 이제 드래그를 하거나 아니면 점과 점, 네, 일치. 그러면 완전 정의가 되겠죠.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안쪽 파이는 열여덟이 되겠네요. 자, 스케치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나서 피처의 돌출. 자, 이 스케치를 가지고 이제 돌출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께는요 삼십오만큼이죠? 자, 저는 뭐 중간 돌출 안 하고 그냥 그 상태로 네, 확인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윗면에 똑같은 모양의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반전되는 똑같은 스케치를 위에다가 그렸죠. 보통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한다 라고 하신다면, 예, 그림을 그려서 뭐 이쪽 한번 깎아내고 반대쪽 귀퉁이 깎아내고 또는 뭐 필렛을 작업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가실 텐데, 저는 조금 다른 방식을 좀 써보겠습니다. 자, 두께는 똑같아요. 삼십오만큼. 근데 여기에서 저는 바디 합치기를 빼겠습니다. 네, 바디 합치기 안 하려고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처음 만든 덩어리 따로, 두 번째로 만든 덩어리 따로, 이렇게 두 개가 서로 다른 형상이 나오겠죠? 네, 이렇게 다른 형상이 지금 겹쳐 있는데 이 두 개의 덩어리가 겹쳐 있는 부분을 이제 꺼낼 거예요. 그게 어디 있느냐? 여기 지금 합치기라는 도구가 있죠? 네, 이걸 가지고 공통이라는 항목을 선택을 하고요. 옵션. 그 다음에 합치고 싶은 바디, 계산하고 싶은 덩어리 두 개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형상이 잡히나? 어, 그럼요. 미리 보기를 체크하면 네, 우리가 원하는 도면 그대로 형상이 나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도 접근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그러면 뭐 돌출컷을 작업하는 뭐 방법도 있지만, 네, 합치기를 쓰시면, 여기 합치기를 쓰시면 훨씬 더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합치기라는 팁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네, 교재 나와 있는 도면으로 네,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스타일의 작업이 있지만 제가 지금 강의해 드리는 이 스타일대로 네, 다시 한번 모델링 해보시고, 네, 그러면 재질이 없는 상태에서 네, 무게 한번 재볼까요? 자, 물성치는 사십사 점 공이 그램이 나오네요. 사십사 점 공이. 네, 요 무게가 나오면 제대로 만드신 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답 한번 맞춰보시고 교재에 나와 있는 도면 따라서 모델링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네, 다음 애프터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